이번 영상에서는 꿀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콤비타 마누카 꿀을 포함한 오 종 꿀을 소개합니다. 꿀 정보 얻고 쇼핑에 활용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콤비타 마누카 꿀스틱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요. UMF5+ 등급의 프리미엄 꿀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건강한 삼 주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찐꿀양봉의 야생화꿀, 자연 그대로의 달콤함을 담아낸 잡화꿀 오백 그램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. 꿀 본연의 깊은 풍미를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곰돌이 튜브에 담긴 벚꽃꿀, 향긋한 꿀이 삼백사십오 그램 가득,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만 팔천 원 상당의 꿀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뉴질랜드 청정 자연이 선사한 백 퍼센트 퓨어 마누카꿀 오백 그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십이 퍼센트 파격 할인을 통해 삼만 이천 원의 건강한 달콤함을 누릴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Bee2 Honey 마누카 허니 스트로우 선물 세트는 고삼공공 플러스 등급의 특별한 꿀을 담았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백육십 그램 용량의 달콤하고 건강한 마누카 꿀을